안녕하세요 여러분. 알래스카로 올라가는 도중에 여기 좋은 campground가 있어서 감기 몸살로 아주 죽을 뻔하다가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그냥 푹 쉬었네요. 열이 났다가 약 먹으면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고 이것을 계속 연거푸 하는 바람에 2주 동안 고생 엄청 했습니다. 이제 오늘은 좀 feel better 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. 알래스카까지 얼마나 걸릴지 가면서 좋은 곳 있으면 구경하고 올라가야 되니까 얼마나 걸릴지 기약은 없습니다만 오늘은 출발하려고 합니다. 이곳은 <clears throat> 99 노스로 올라가는 곳인데 아주 사방이 기암절벽 같은 이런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분지인데요. 어떻게 이곳이 무료입니다. 무료로 사용하는 곳이에요. 오는 길 가는 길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으니까 애용하시기 바랍니다.